본 영상은 스포일러와 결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마이네임을 먼저 시청하길 권장합니다.
동생 죽고 나서 칼을 품고 다녔어. 언제든 놈을 찾으면 죽여버린다. 매일 얼굴 없는 그놈을 죽이는 꿈을 꿨거든. 나는 나를 찌르고 있었던 거야.
우선 우리가 드라마의 결말을 안다는 가정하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명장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지우의 아빠 동훈의 정체입니다. 학교에서 약쟁이 아빠로 소문나 있고 경찰에선 동천파 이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은 마수대 팀장 차기호가 동천파에 심어놓은 언더커버였죠. 지우는 이 사실을 전혀 모른 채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동훈은 지우의 생일날 축하 전화를 걸다 딸의 따돌림을 알게 되죠.
지우야, 아빠야, 아빠. 아빠가 돼가지고 말이야, 미역국도 못 해주고.
내가 조폭달이라는 소문이 나서 학교에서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어.
막 그런 일 있으면 아빠한테 얘기를 하지.
어떻게 얘기해? 전화도 꺼져있고 어디서 뭘 하는지 하나도 모르는데!
그리고 딸이 보낸 문자 내용을 보며 더는 참지 못해 언더커버로서의 위험을 무릅쓰고 경찰이 잠복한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동훈이 여기 일만 잘 처리하고 딸에게 곧 집으로 돌아간다고 말했지만 그건 변명이었죠.
아빠 이제 다 정리하고 돌아갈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실은 언더커버로 활동하며 자신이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차기호 팀장에게 맡긴 편지 내용, 최무진과 가까워질수록 알게 된 그의 악마 같은 본성, 특히 배신자만큼은 자기 손으로 직접 처리하는 그 집착을 알았기에 혹시 동천파에서 무사히 빠져나왔다 하더라도 자신과 딸에게 문제가 생길지도 모른다고 염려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가 죽기 전 딸만큼은 건드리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부탁했던 장면과 아빠를 향해 오열하는 지우의 모습이 드라마 시작부터 꽤 인상 깊었습니다. 인상 깊다는 표현보단 그 슬픔이 너무 크게 다가왔다고 할까요?
아빠! 아빠 문 좀 열어봐!
나오지 마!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빠 괜찮아? 아빠 문 좀 잠깐만, 잠깐만 나가볼래?
힘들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한편으로는 한소희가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 배우였나 싶을 정도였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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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후에는 모든 진실을 차기호로부터 듣고 헛구역질하며 오열하는 장면은 연기가 아니라 실제 같아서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둘째는 최무진이 지우의 복수를 돕게 되는 장면입니다.
복수를 해야겠냐? 정말 놈을 찾아서 죽일 각오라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자신이 범인임에도 불구하고 배신자 동훈의 딸을 조직에 받아줍니다. 처음에는 관심도 없던 지우에게 관심을 갖게 된 건 근성과 끝장을 보겠다는 그녀의 집념 때문입니다. 남다른 괴력을 지녔던 동훈의 딸이었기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키워볼 생각을 하죠. 지우는 외모적으로 친부의 유전자를 전혀 물려받지 않았지만 근성과 힘만큼은 물려받았죠. 어릴 적 그녀가 운동으로 받아온 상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무진은 어차피 손해볼 게 없다 판단했죠. 지우가 친부의 유전자를 물려받았다면 잘 훈련시켜 조직원으로 사용하면 되고 전혀 아니라면 그냥 버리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만 모인 체육관에 그냥 방치하듯 훈련시킨 겁니다.
신입이다.
심지어 그 속에서 겁탈 당해도 하나의 통과 의례처럼 견뎌야 할 과정으로 판단하고 있었죠.
복수를 하겠단다. 하게 해줘.
그런 고통까지 견디고 복수를 멈추지 않을 정도의 깡이라면 조직에게 충성하도록 설득시키는 건 그에게 문제도 아니었으니까요.
걱정 마. 버틸 거야.
실제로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 지우가 싸움의 센스도 있었고 잘 훈련만 시키면 요긴하게 쓰일 거라 판단합니다.
도망칠 생각하고 힘으로부터 생각하지 마. 네가 아무리 훈련해도 힘에서 밀린다. 급소만 노려. 오케이. 한번 해볼까?
괜찮으세요?
이번 건 제대로 들어갔다.
여기서 무진의 큰 그림이 드러납니다. 마수대가 자기 조직에 언더커버를 심은 것처럼 무진은 지우를 마수대 언더커버로 심어 내부 정보를 빼내고 눈에 가시 같았던 차기호를 제거할 계획을 세운 겁니다. 물론 그 계획이 언제 실현될지는 모르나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한 거죠.
조직은 우리를 지킨다. 오늘 윤지호는 죽었다. 오혜진. 넌 이제부터 그 여자 이름으로 산다. 동훈이를 죽인 놈은 경찰이야.
세 번째는 지우와 필도의 첫 만남, 차기호와 최무진입니다.
이수민 살해 혐의로 체포한다.
야, 너 뭐하는 새끼냐?
넌 뭐하는 새끼인데?
어?
지우가 계급장 떼고도 싸울 만큼 저돌적인 성격이 잘 드러난 장면입니다.
너 지금 나랑 장난하냐?
저희 쪽 살해 용의자입니다.
너 내 눈에 띄지 마라. 어? 일로 와, 씨.
육 개월간 공들인 작전에 똥을 뿌린 지우가 마수대로 발령났을 때 저 똥 씹은 표정.
그럼 뭔데?
저에게로 발령났습니다.
오, 짭새! 짭새, 짭새.
망고 데려오라고 보냈더니 망고 가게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지우.
아무한테나 손대지 말라고 못 배웠니?
예, 망고 약 들고 튀어나올 겁니다. 준비들 하십시오.
신종 마약까지 찾아낸 센스.
이게 뭐 하는 건데?
있잖아. 조그만하고 시꺼먼 거.
첫인상은 별로였지만 지우를 파트너로서 조금씩 필도는 받아들이기 시작하죠.
방검복도 안 입고 그렇게 나대지 말라고. 뭐 그 강력계하고 여긴 달라.
알겠습니다.
여기서 넷플릭스를 자주 보는 시청자들은 알겠지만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의 단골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배우 임기영이죠. 최근 오징어 게임에도 출연했고 인간 수업에서는 섬뜩하면서도 찌질한 연기를 보여준 배우죠. 다른 작품에서도 종종 보긴 하지만 이렇게 넷플릭스 마이네임에서까지 그의 찌질한 연기를 만나니 반갑더라고요.
간땡이 차 키로 산 거다 우리 망고가.
뭐 그런 거 있죠. 미워할 수 없는 정감 가는 캐릭터. 다음에 또 어떤 작품에서 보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희망이라도 있지. 나가면 나 나가면 아무것도 없어.
아무튼 필도가 지우와 가까워지게 되는 건 필도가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으면서 시작되죠.
괜찮아?
여동생이 스물 살이 되어 클럽에 갔다가 누군가 타는 물뽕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와 사망합니다.
대학 붙었다고 신나서 클럽에 갔는데 누가 맥주에 마약을 탔고 그 자리에서 죽었어.
동생의 죽음이 필도가 마수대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됩니다. 지우도 마수대에 들어온 이유는 아버지를 죽인 자를 찾고 차기호가 무슨 관련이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네가 누굴 찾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내가 도와줄게. 같이 잡자.
마수대가 최무진 현장 검거라는 작전에 실패하고 호텔에 심어놓은 스파이 카메라까지 들키게 되며 누군가 마수대 정보를 빼내고 있다고 차기호는 추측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지우가 마수대에 합류하면서부터 이런 일들이 발생하자 지우를 가장 먼저 의심하게 됩니다.
그럴 때도 지우를 끝까지 믿겠다고 한 게 필도였죠.
그 새끼가 제 밧줄다리 찔렀다고요! 전필도! 전 오형사 믿을 겁니다.
반대로 태준은 지우에 대한 의심을 최무진에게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이번 배 사건도 그렇고.
정보가 어디에서 샌 건지 알아내.
근데 지우가 왜 연락을 안 했을까요?
잠시 최무진이 흔들리긴 했지만 총소리로 지우가 자신을 구한 걸 알고는 이전과는 다른 신뢰를 갖게 됩니다. 진심으로 믿을 만한 자기 사람이 될 거라고. 차기호의 경우 배에서 발견된 동훈의 총을 보며 혼란스러워하죠. 찾고 싶어도 찾을 수 없던 그의 총을 보고 기호는 괴로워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동훈이 언더커버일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기호의 행동이 의심스러웠죠. 또 차기호가 의심 살 만한 떡밥들도 있었고 결말을 알고 나니 그동안 차기호가 얼마나 자책을 하며 살아왔을지 상상해갔습니다. 최무진은 차기호가 자신만 집중해서 공략하는 작전과 도강재가 신흥 세력으로 치고 올라오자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하죠. 이때 도강재 패거리와 전투가 상당히 볼만합니다. 꽤 잔혹하기 때문에 이건 직접 보는 게 낫습니다. 아빠를 죽인 범인의 총기가 마수대 소속 송준수의 것이라는 게 밝혀지며 차기호를 제거하려는 지우, 그런데 뜻밖의 대답에 망설이게 되죠.
송준수가 누굽니까? 총기 분석 결과 나왔습니다. 이천사 년에 총은 송준수 경장에게 지급된 겁니다. 누굽니까?
예전에 내 팀에 있었다. 마수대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죽었어. 동천파가 죽였다.
지우는 조금 혼란을 겪기 시작하자 최무진은 더욱 자신을 믿도록 그녀를 설득합니다.
동천파에서 경찰을 죽인 적이 있습니까?
조직은 경찰 죽이지 않아. 근데 이제 총이 드러나니까 수작을 부리기 시작한 거야. 속지 마라.
지우는 혼자 망고를 추적하다 필도가 합류하게 되고 여기서 한 차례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같은 시간 최무진은 자신의 단골집에 도강재 패거리가 있는 거 알고 일부러 주인을 가게 밖으로 내보냅니다. 보통 촉이 아니죠.
제가 담배를 안 가져왔네요. 담배 한 갑 사다 주시겠습니까?
여기서 도강재가 지우와 필도 쪽을 겨냥할 땐 소름이었습니다.
패거리들이 안 보입니다.
어떻게 지우의 정체를 알게 됐는지 곧 이어 밝혀지죠.
그년이 갑자기 와가지고 애들 다 패고 약 다 가져갔어.
이제 지우는 마수대뿐만 아니라 도강재까지 신경 쓰며 자신의 신분을 감춰야 하기 때문에 그게 긴장감이 더해집니다.
도강재 어딨어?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 이유는 최무진이 지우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걸 가장 분명하게 밝혀주는 장면이기 때문이죠.
이거 풀어. 아직도 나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냐?
<laughs> 이 표정은 마음에 든다.
강재 오랜만이다.
아, 빨리 와요. <laughs> 시간이 없어.
넌 내 손에 죽는다.
자신이 죽거나 위험해질 수 있지만 지우를 구하러 가는 무진. 이 사건 이후로 지우 또한 최무진을 더욱 신뢰하게 됩니다. 진짜 조직을 위해 목숨까지 걸 각오를 갖게 되죠. 병원에서 필도가 이렇게 말하죠.
전 오형사 믿을 겁니다.
이때 필도는 지우가 도강재와 아는 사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오히려 지우를 더 의심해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지우에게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우의 집착에 가까운 수사 방법이 마치 과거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기 때문이죠.
진술 거부권 있거든?
근데 하지 마라. 내가 완전 빡 돌았으니까.
이렇게 둘이 가까워지는 사이 차기호를 찾아오는 조형사.
차 팀장님.
네가 뭐라고 했길래 뛰어왔냐고?
야, 너 진짜 오랜만이다.
이때 상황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전국 수배자 명단에 올라서 석 달 동안 꼼짝 않고 숨어있던 윤동훈이 네가 뭐라고 했길래 뛰어왔냐고?
둘이 알아?
예. 저 강력반 때 현장에서 몇 번 봤어요.
짧은 순간이었지만 저는 조형사의 등장이 극의 긴장감을 더해주는데 매우 적절했다고 봅니다.
윤동훈이 딸 말이야.
아니요, 뭐 흔적도 없어요. 그 사건 이후로 완전히 사라진 것 같던데.
조진세가 차기호를 만났답니다.
너 아직도 아빠 죽인 놈 찾고 있냐?
왜 모른 척했어?
내가 팁 하나 줄까? 오 년 전에 네 아빠 사건 덮은 거 자기호였어.
혹시라도 나에 대해 발설하면.
내가 네 신분 밝혀줬는 게 뭐가 있어? 귀찮은 일만 생기지.
그리고 이어지는 도강재파와 이 동천파의 전쟁. 이때가 또 굉장히 중요하죠. 최무진의 카리스마는 말할 것도 없고 지우가 최무진에게 은혜를 갚던 순간입니다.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난 혼자서는 안 죽어. 이.
피하세요. 빨리!
야, 이 멍청한 년아. 넌 아무것도 몰라. 오형사 총 내려!
최무진을 구하려다 자신의 신분이 노출될 상황.
네가 최무진 끄나풀인 걸 알면 저 새끼가 어떻게 나올까? 그리고 윤지훈.
이후로 도강재가 보내온 우편물을 받고 지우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바로 아버지가 경찰이었다는 사실. 최무진은 여기서 진실을 얘기합니다.
송준수가 누굽니까?
마수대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죽었어.
도강재가 저한테 사진을 보냈어요. 아빠가 경찰이었습니까?
동훈이는 경찰이었다. 차기호가 보냈지. 우리 조직을 무너뜨리려고. 네 아버지는 윤동훈이야. 조직원으로 살다 조직원으로 죽었다. 지우야, 흔들리지 마.
지우는 완전히 무진을 믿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죠. 이건 다 구라였다는 걸. 저도 여기서 깜빡 속았습니다.
동천파랑 관련 있습니까?
동천파가 죽였다.
차기호는 동훈이의 배신을 참지 못하고 동훈이를 죽인 거야.
거기다 차기호 팀장이 완전히 죽을 거라 예상했는데 아니 오히려 살았어요. 반대로 끝까지 갈 줄 알았던 필도가 죽었습니다.
오 년 전 오늘 우리 아빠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말해.
지훈이.
내 이름을 기억하네. 당신이 그 조직에 들여보냈다는 것도. 그치만 아빠는 당신을 배신했지. 그래서 죽였어?
준수는 죽는 그 순간까지 경찰이었다. 어쩌면 그런 날들은 오지 못할지도 모르겠다. 아빠가 없어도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그 순간 동촌파 일원으로서의 문신을 직접 제거합니다. 여기서부터 네 번째, 지우와 필도의 로맨스. 마지막 팔 화에서 지우와 필도의 베드신이 나오기 전에 제 개인적으로 속으로 이랬어요. 아니, 설마 아니겠지? 지금 상황에서 베드신은 아닌 것 같은데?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서로 아파 죽겠는데 뭔 베드신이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잠시만 있어봐.
그런데 감독이 필도를 죽이기로 이미 설계를 했으니 베드신을 통해서 깊어진 이들의 관계를 연출하려는 의도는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 괴물이 되려는 걸 멈추려던 지우를 다시 분노케 하려면 필도의 죽음은 필연적이었던 거죠. 뭐 이성적으로는 납득은 가고 베드신을 가기 위한 설계도 눈에 보였지만 개인적으로는 그게 긴장감을 좀 떨어뜨렸다는 점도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사람들이 의문을 갖는 장면 중 하나가 다섯 번째, 왜 최무진은 지우를 바로 죽이지 않았을까?
오 형사가 대표님을 죽이러 올 거라고 하셨잖아요.
경찰로 돌아가는 건 배신이야.
이제 그만하시죠.
아니! 멈출 수가 없어. 죽느냐, 죽이느냐지.
사실 무진은 동훈을 진심으로 신뢰했고 그만큼 배신감도 컸었죠. 그래서 동훈을 직접 처단하기는 했지만 그 괴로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던 겁니다. 배신자의 딸이지만 어쩌면 가장 믿었던 동훈의 딸을 받아들이면서 무진은 끊임없이 갈등했을 겁니다. 그러나 지우와 생가사를 오갈 만큼 연이 깊어지며 동훈은 잃었지만 지우만큼은 결코 잃고 싶지 않던 겁니다.
그래서 동훈이 돌아섰어.
후에 지우가 배신한 걸 알았기에 이성적으로 처단하는 게 맞지만 감정은 그러지 못한 거죠.
강력한 증인이 있다는 게 오 형사일 겁니다.
그는 어쩌면 마지막 순간까지 조직 보스로서의 최무진과 인간 최무진 사이에서 끝없이 갈등했을 겁니다.
동훈이 돌아섰어. 그러니까 나한테 왔어야지.
차기호가 문상중에 최무진에게 이렇게 물었죠.
너는 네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 같냐?
또 최무진은 이런 독백을 하죠.
내가 아는 건 하나야.
자신은 한 번도 배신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자신이 믿었던 사람에게 이렇게 배신을 당하는 걸까?
나한테 왔어야지.
이 말이 맞는 것 같지만 본인이 걸어온 죄악과 거짓을 돌이켜보면 스스로 받아야 할 죄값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튼 본인도 예상했을 겁니다. 자신이 곱게 죽지는 못할 거라는 걸. 또한 내면 깊숙이 끝까지 지우를 잃고 싶지 않다는 최무진의 본심, 괴물이 되지 않는 인생을 선택할 수 있는 지우. 그래서 이제 이들의 마지막 결투는 끊임없이 계속되는 갈등과 어떤 결단 사이의 혼란스러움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직 너 죽이려면 있어.
이제껏 그 순간을 기다려온 거 아닌가? 근데 왜? 왜 망설인 거냐?
결국은 지우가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끝이 납니다.
관자놀이 인정. 질러.
근데 마이네임을 다시 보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무진이 동훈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했었구나. 지우와 함께할 때도 그랬고 동훈과 함께했을 그때가 너무 그리웠던 게 아닐까. 그래서 더 지우에게 집착했던 게 아닐까. 어, 최무진이 바닷가에 집까지 구해주며 지우가 도피할 여건까지 준비해준 거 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악역이지만 지우만큼이나 너무 안타깝게 느껴진 최무진. 예쁨을 버리고 망가지면서까지 몸을 아끼지 않던 한소희의 열연만큼이나 이 박희순의 연기도 빛났던 작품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만약에 시즌투가 가능하다면 어차피 경찰 복귀는 힘드니까 이대로 지우가 어떤 조직에 소속되어 킬러로 활동하는 건 어떨까요? 그러다 지우가 키우던 개를 어떤 조직이 건드려서 분노 폭발. 제목은 마이 퍼피.
이 뭔 개소리야!